<clears throat> 양학전설의 카타 원챔 네버 엔딩이라고 있네. 그 사람인가?
그래?
어.
저 사람 미드 라이너야?
저 사람 미드 라이너야. 저 사람 카타 원챔. 근데 양학전설의 그 사람도 네버엔딩 카타 원챔 그 사람도 그건데 같은 클럽에 같은 티어에 같은 most네.
그렇군요. 누군지 모름.
빰빰빰
네버엔딩이 누군데 대체.
빰.
솔랭에서 많이 많이 만났어. 똑같아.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 사람일걸? 님 생각해보니 맞아. 네버엔딩 그 사람 이름이 저건가? 그 사람 맞을 거야.
아, 극혐이네, 우리 팀.
솔랭에서 많이 만났어.
어, 뭐야, 열광 AD 카타네? 어, 존나 신기하다.
응? 안 바꾼 거 아니야? 안 바꾼 거 아니야?
야, 안가? 뭐지?
레넥했잖아, 전판에.
아, 열광 카타?
안 바꿨다. <laughs>
원래 열광대? 물어보면 되지, 어차피.
레넥 특성인데, 그냥?
스크림급인데.
18, 0, 10이야.
18, 0, 12?
근데 카타 AD 계속 있지 않아?
참.
있긴 해, 에이드 계수.
아, 있긴 해.
카사딘 상대로 열광됩니다.
맞네.
너를
족밥은 족밥끼리 안다더니 그런 거야?
근데 우리가 이득인 것 같아. 우리는 저도 점수 안 상대방 25점씩 깎이고.
아니, 왜 질 생각 먼저 해? 이미 이겼다고 생각해야지.
<laughs> 우리가 이득인 것 같아.
이미 이겼지.
내가 이 스킨을 낀 순간 이겼어, 그냥.
이기자, 화이팅.
아자아자 화이팅!
보여주자.
저만의 알리스타.
또 레드 시작이네.
넌 마법 없다, 왜? 내가 통하잖아.
마오카이는 leash 안 했다.
레드야, 레드.
트타는 스킨.
카직스 레드.
안 나온다.
트타는 진짜 마녀 트타가 예쁜데.
건부야, 안 나와.
아, 개 힘드네.
나랑 카타랑 똑같이 간다. 똑같이 가는 중, 똑같이 가는 중. 카타가 좀 더 빠를 것 같은데 이거. 가봤어 일단.
top은 서로 못 가?
이거 와 오면 따는데. 근데 아니야, 됐어 됐어. 못 따겠다 서로. 미드가 서로 이렇게 먹었네?
아, 어차피 Q도 안 배워가지고.
와드 21초.
나 밖에 나가 있어.
오케이.
미드 웨이브 좋아.
이거 좀 쳐라, 이거 좀 쳐라.
이득이야.
왜 이렇게 얼타냐.
아, 생각해보니까 초가스나 할걸. 픽인데.
너 맨날 챔피언 어? 고민해. 뭐뭐 할걸 뭐뭐 할걸.
나 후회해. 먹고 나서.
나름 쟤네들도 브리핑 열심히 한다고 방풀은 잘 못할 거예요. 탑테.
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쉽다.
<clears throat> 알리스타가 저거 힐 사거리 들어왔으면은, 네, 알리스타 저, 노플?
아, 힐 못 주는 거였냐?
어. 너무 멀어. 이거 예상, 내가 이거 사거리 보면서 했는데.
아니, 날리기 전에 주면 된 거 아니야?
근데 알리스타 저렇게 호응할 줄 몰랐어.
미드 미야.
다
야, top 갔다,
그냥 정면이 딴다고
왔다.
top 갔다.
생각하다가.
텔 탈 수 있긴 해. 오, 나이스.
버텨볼게.
카타?
카타 잡으면 되겠다.
EQ 한번 꽂으면 될 것 같은데?
알리스타 bottom?
아, 나 필요 없어. 열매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보시잖아.
와, 내가 뒤졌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 wave 너무 크다, 이거. 먹으려다가. 견제하려다가 내가 죽었는데, 오, 잘했는데, 저거. 마오카이. 센스 좋았다.
상대 마오카이도 좀 잘해, 그치?
쟤는 플레잉 좀 하는데. 여기, 여기.
나 가는 중. 마오카이도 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들어와라, 제발.
걔 점프 없어.
알겠어.
와, 저게 안 죽어?
와, 평캔 한번 했는데 그게 저렇게 되네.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 아쉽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호호.
아.
막, 마오카이 거의,
망했다. 마오카이 이거 다 뛰겠는데?
마오카이 고수인데, 마오카이가 잘했네요. top이 좀
그래도, 미드보 잘 풀렸네.
아, 빨리 밀어.
성장해? 천천히. Bottom 조심.
오케이. 트리 빌지워터 샀다?
저거 계약한데.
옛날에 저거, 절대 온도가 저렇게 하던데.
알리비아. 저기 있다. 얘 레드 시작이라서, 딱 카직스.
확실히 top을 하니까 잘하네, 마오가. 아까 미드 빅투로 할 땐 별로였는데.
아, 카직스 이길 수도 있다. 부시 조심해.
미드 완전 deny 중 CS 20개 차이나. 무조건 꽉 잡혀있어.
나플 50초.
<clears throat> 오케이.
타워 레벨 밀린다.
레드까지 조금씩 반.
메뚜기 좀 많이 쌀 거다.
미드 위, 미드 위.
미드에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까비.
이거 다 내려갔어? 까지. 마오카이도 갔.
나는 괜찮아.
이거, 이거마.
보였다.
이득이긴 한데 이게 속박이 안 되네.
괜찮냐?
마오 잡히겠다.
와, 씨, 저거 어떡하냐?
말, 말투인데, 카직스.
킹망했다, 탑정글.
나 카믹스. 나라도 먹을까, 그냥.
아니, 프리징
그냥 먹는 게 나을 듯?
음.
반응 지려주? 알리 노플. 알리 풀 빠졌어.
아,
미드는 CS 거의 30개 차이까지 나.
파밍해봐, 일단.
오케이, 오케이.
내 캠프, 어.
로아 떴어.
아, 와드가 너무 안 박히네.
천천히 하자. bottom도 잘하고 있다. top은 성장하면 될 거고. mid 잠깐 안 보여 지금. top 텔 또 됐어.
와, 데미지 지린다.
top만 간다.
드락사르 떴네.
한 방에 죽네.
드락사르라서 그래.
그러네, 선 드락사르네, 그냥.
가자.
어, 욕 먹자. top은 깨지나?
이거.
깨졌네. 야, 여기 봐, 여기 봐.
야야, 나 가고 있긴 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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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라고.
노플, 노플.
나도 틀 쓸 수 있어.
넌 잡았고, 얘 노플.
마오카이 잡겠다, 이거 너무 단단해서.
마오카이 절대 못 잡고.
잡을 수 있나?
카타 있어, 카타 있어.
카타 내려오네.
카타, 카타.
아, 마오카이 쳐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밑으로 와서?
내가 죽겠다.
아, 가지 말 걸 그랬나? <clears throat>
와.
카타 노플.
잡았어. 도와줄 수 있니 얘들아?
카타 노플?
얘 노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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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반격 돌았어.
오케이, 보여줘.
아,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Top.
아, 2차까지 나가네.
괜찮아. 마오카이 맨 처음에 봐줄걸. 쏘리. 용까지 챙길 수 있냐 이거?
음.
챙겨라.
Bottom 타워 미는 게 낫겠지?
어, 밀어.
못 밀겠다. 이 새끼 저항한다.
됐어. 용 먹으러 갔다가 집 가. 너도.
어.
나 텔이 있다.
어디서 본 거 같다, 저거.
천천히 가자. 집중해서.
와.
카직스 한 번만 끌으면 돼. 맨날 잡고.
카직스 때문에, 아, 잡히겠다.
와, 크포가 이렇게 찍히는 것도 오랜만인데 멘탈이 쉽게 나간다, 야.
오, 마오카이.
움직이기가 어려워.
괜찮냐? 천천히 해. 괜찮아.
여기 알리 마오카이.
오케이. 좀만 더 집중해서.
카제 궁 빠지긴 했어.
아! 야, 못 탔어. 끊겨서. 누르고 있었는데.
될라나?
와, 씨.
아깝다.
많이 컸네.
실화야?
<clears throat> 가을이라, 씨발, 메뚜기가 활개하네.
<laughs>
<laughs> 딜 좋았다.
메뚜기, 씨. 저 어떡하냐? 진짜 칼리스토 저 어떡하냐고! 얘들아.
우리 딜러만 잘 크면 돼. 됐어.
그래, 진짜 자기가 캐리할 수 있다. 보여줘라.
마오카이가 근데 계속 안 보였어.
야, 이게 왜 안 되지? 존나 어이없네.
너 위에 거 하나 안 맞았어.
아, 그래? 그래도 피 많이 뺐다. 다음 턴에 킬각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카리스마 안 오면은?
궁 있어.
가보자.
어차피 궁 있어서 안 죽어.
내가 훨씬 빠르다.
라인 밀어, 일단 그냥.
뒤로 빠져, 뒤로 빠져, 크포야.
카직스 아래쪽.
하익스 아래쪽.
오케이. 이제 top 쭉 먹어라.
여기 있다.
회복해라. 크포 여기 핑크도 있다. 나중에 지워라.
내가 여기다 핑 한번 할게.
오케이.
아, 이거, 올라가지 못하겠네.
Top 레벨 다 따라갔다. 나 텔이 있어. Bottom 버틸 수 있어. 텔 있어, 나.
아, 우리는 상관없는데, 이거, 씨발, 올라가지 못하겠네. 여기 다 먹겠다?
괜찮아, 괜찮아. 우리 용 없잖아. 먹었어, 이미. 천천히 해.
푸시해, 그냥. 푸시해. W 키지 말고 푸시해.
Bottom 살짝 조심해. 칼리스 bottom이었다.
어, 알아.
<clears throat> 전멸 50초.
서로 텔 50초.
오케이. Top 좀 풀렸지? Top 레벨 다 따라잡았다. 미드 개 털고 있어, 리얼로다가. 계속 내가 먼저 움직이고 CS차 계속 나니까 집중해서 하자, 나머지.
시야 없는 데는 그냥 움직이지 마.
오케이.
전부 정비하고 아래쪽 좀 와줘라. 우리 정글 시야만 뚫자. 메뚜기 미야.
존나 깨끗하네. <clears throat> 5초. 바텀이야? 안 보인다?
밀어. 알리도 미야, 저 있다?
텔이 있어, 나 계속. 카직스 이번 타이밍에 한 번만 극복하자.
서로 테론 지금?
그러면 우리 이길 수 있어, 쉽게.
타보겠다, 그러면.
카직스 계속 생각하고, 나머지 라인. Bottom top 계속 생각해. 나 텔은 있어. 텔 콜 해주면 타줄게.
뭐 5명 다 갈 수도 있어.
자, top이다, top이다.
미드 쪽 다이브 가는 거 아니야?
난 괜찮아, 난 괜찮아. Bottom에서 하자.
오케이, 오케이.
점프 빠졌다.
마오텔 생각?
아, 너 top 2, top 3차 막을 준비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Bottom 밀자.
크퍼야, 나 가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콜해야 돼.
<clears throat> 오케이.
너 와야 돼, 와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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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1대1이면 나 다이브 당해.
갈게.
야, 카타? 나 집 빠졌어, 나 지금. 나 가는 중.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걸어서 봐줄게. 카타 미드야. 지금부터 어그로 끌어.
우리는 2차?
가자, 가자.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이제부터 어그로 끌어도 돼.
피 많이 빠지긴 했어.
좋아, 좋아. 뒤로. 그렇지.
야, 죽었어?
사실 잡았네, 나이스.
아,
터졌다, 이거. 대가리! 이겼다, 이거.
이겼지. 미드 가, 텔 갈게.
나이스! 이겼다.
나 bottom 밀고 있어.
계속 잘하고 있어. Bottom 계속 밀어.
너 빼, 너 빼, 너 빼, 너 빼, 너 빼.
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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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위에 봐줘, 위에 봐줘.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잭스 연기 오졌다.
뜨타 bottom. 정글 빼먹고 빠져야겠다.
아, 0 1분?
뭐야, 어그로 너무 안 풀리네.
미드 밀만한데?
아, 이걸 카사딘이 캐리하는 건가?
바로? 마오카이 텔 있나?
당연하지.
텔 있어. 서로 테론.
아, 일단, 오케이,
난 텔 못 타죠, 피. 지금 mana 없어.
나 좀 나댈 테니까 랜턴 각 좀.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나 2,500원 있어.
이걸 카사딘이?
봤지? 우리 크포, 우리 카일이 형한테 한번 버스 타야지, 그치?
멋있어. <laughs> 맞아, 맞아.
우리 크포도 많이 잘했으니까, 지금까지.
아니, 근데, 씨발, 아저씨들 제가 잘한 건데요?
서포터는 뭐 나쁘지 않았어. 미드 잘 거들떴어.
와,
<laughs> 왜 미드 40개 차이야? 서포터는 뭔데?
와, 내가 크퍼를 위해서 플래시 탈진을 걸어, 그냥, 역시,
그 3명 있다, 저기.
헌신적이긴 했어.
<clears throat> 010초?
용식표.
카직스도 있고.
나 궁도 딱 돈다. 스펠 다 했어.
불용,
카타도 간 거 같은데?
어, 여기 천천히 들어가자. 카직스가, 여기 카직스 시대거든, 여기?
이불용, 이불용. 오케이, 오케이. 이불용. 챙기러 가자. 꺼내서 먹자, 꺼내서. 꺼내 먹어요.
너, 카타 안 보인다, 일단.
그럼 미드 밀릴 때까지 좀만 기다려줄래?
여기 알리? 어,
상대 원딜이랑 한 코 차이나.
그럼 싸우자.
그러네.
미드 밀어놨어.
치자, 치자.
칠까?
응.
어. 일로 빼, 일로 빼, 일로 빼.
많이 빼야 돼. 최대한.
어, 일로 쭉 빼. 밑에 저기 있다.
뺄 수 있을 때까지 빼.
마오 안 보인다.
야, 준다, 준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몰라, 몰라.
마오 간 거 같아, 마오 간 거 같아. 이쪽에 막 이런 데 텔 썼다, 텔 썼다, 텔 썼다.
나이스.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보자, 이거.
괜찮아, 괜찮아, 있어.
끊었다, 끊었다, 끊었다.
마오 먼저, 마오 먼저. 오케이.
끊었다,
끊었다,
끊어, 끊어, 끊어.
끊었다.
끊었다.
오케이.
나도 끊었어.
이거, 우리 자르반 정글 다 돌아야 되거든? 작골까지?
그래. 파밍 타임 한번 갖자.
어.
자꾸는 내가 먹어줄게.
<laughs> 그래.
대신.
빨리 돌아다니까 자꾸는 먹어줄게.
<laughs> 양보하지 마, 내가 먹어줄게.
<laughs> 아, 뭔가 착한 쓰레기인데?
<laughs>
그래.
아, 살려줘! 뭘, 핀다.
나이스.
아, 야!
저거 잡아.
들어가!
저거 잡아. 트탄 내가 잡을게.
일로 와, 이 자식아. 일로 와, 일로 와.
카이스 노플.
잠깐만, 레드야.
나이스.
나 이쪽에 가고 있어. 어디지? 여긴가? 아, 저 밑으로 갔네.
빠져나갔어. 야, 이거 물어도 되는데. 카타 솔길다가 온 거라서.
카직스 노플?
아, 근데 아까부터 마오카이 데미지가 잘 들어간 이유가 마저가 없구나.
나 top라인 먹을게.
알리사도 다 빠졌어.
오케이.
까비.
나이스.
나이스. 카사딘 성장한다.
아, 씹힌 거 오반데?
알리사 새끼 족밥이야, 족밥이야, 알리사 저거. 잘 가.
아, 마오카이 W로 궁 씹힌 거 오바다. 데미지 개쩌는데, 내 궁 데미지. 깝다.
빨리 와.
미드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 잘했어. 좀 많이 던지긴 해. <laughs> 커버 쳐주기 어려워.
던지지 말자, 이거. top은 지금 잘하고 있는 거야, 이거.
건부야. 아, 이거 너무 똥쟁이 너무 많은데?
<laughs>
진짜 top 정글 쌍으로 싸니까 그냥, 씨.
아, 개웃기다. 아, 웃겨.
좀 봐주라.
KD 비슷하네, top은.
이거, 카사딘이 마오카이 따라가자.
내가 못 갈까?
원콤
일단, 저 나갔나?
타워 나갔네.
나갔어.
어, 일단 미드 밀자. 빨리, 빨리.
텔 서로 22초.
미드 미는 척, 미드 미는 척 하면서 top을 밀어, 같이.
오케이. 이거 top을 가면 돼, 그냥.
기적에 바로 온가?
여기, 카직스, 카직스, 카직스.
감.
나 트타 땄어. 아닌가?
나도 왔거든? 나이스, 잘 튀었다.
볼만하다. 어째 점프랑 공 다.
땄네.
또 잭스가 이거 연기 오지게 해가지고 메뚜기 사냥했다. 나이스.
<laughs>
나이스.
이거를 잭스가 또 나이스.
카타 미야. 근데 나 이거 할만할 것 같은데? 아, 이거. 근데 할 필요가 없네.
밑에.
그냥 여기서 이러고 있네, 애들이.
텔 봐줄까? 텔, 나 텔 탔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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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텔 아니야, 이거? 싸워!
빠지자, 빠지자.
아이고. 끊을게.
아싸, 나이스. 게이드.
와, 진짜.
알리 노궁.
그냥 씹개판이다.
이거.
어?
왜, 이거, 우리 카사딘 텔 있잖아.
개꿀 아니야, 이거?
있긴 있어.
왜 안 싸워?
갈게. 텔 탄다, 텔 탄다, 텔 탄다, 텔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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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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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간다,
이거 보자, 이거 보자.
아, 누가 오셨다.
텔!
다시 왔다, 다시 왔다. 아, 나이스.
쟤 공 없어. 이거 가는 거?
들어가 볼게.
나 오케이, 오케이.
갈게, 갈게. 카타, 밑에 카타.
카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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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타. 아, 나 죽었다.
간다, 간다, 뿅 간다, 카타리나. 이거 노플, 노플.
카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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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타.
앞점프 했는데, 마오카이 노플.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잭스가 또 다 만들었다.
이거
<laughs> 간다,
<laughs>
잡고 바론 가자.
간다, 간다, 뿅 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잡고 바론 가자.
나이스, 바로. 여기 카직스?
아, 바론 가자, 바론 가자. 바로 와, 바로 와.
몇 쪽에서 스틸 하려 하겠다.
이거, 스틸만 조심하면 돼.
나 힐 있어, 힐 있어.
하나 one shot 날 수도 있어.
뭔가 좀 위험해 보이면 그냥 미리 쓸게.
여기 있다.
잡았다, 이거.
아츄!
부쉈다.
나이스.
먹자, 먹자.
나이스, 잭스 형님.
잭스 새끼 뭐 했는데, 이번 판.
혼자 죽어있는데?
<laughs> 연기로 비볐어.
내가 좀 맞아야겠다, 이거.
나이스.
아, 이거 나이스. <clears throat> 이제 어떻게 굴려볼까?
진짜, 진짜 잭스
타워도 밀어.
해야지.
진짜 버스충이지, 버스충.
블루 먹고 올라가라, 지성아.
잭스 형님 blue leash 해준다.
아, 그래, 그래. 아, 재채기 한다.
아, 빨리!
<coughs> 아, 그래, 그래. 잘했어, 잘했어.
<laughs>
leash 좋았어.
야, 정레드, 정레드, 정레드. 바로 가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알리 궁 있다. 야, 여기 튀어나오나?
네.
재채기에 블루가 나가 떨어지는구만.
야, 이거? 야, 카직스.
먹었다.
와, 카타리나 왜 마저를 안 가지? 진짜 원콤인데?
딜이 부족했어.
벤치를 가야 되는데, 그래도.
나 가는 중?
여기 물었다. 미드 물었다, 얘들.
나 그냥 못 밀게.
천천히 싸워도 돼. 나왔다.
카타 노궁.
계속 밀어봐.
카타 노궁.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냥 정비하고 top 가라, 그냥 top 가라, top 가라.
top 비게. 어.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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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Top wave 먹고 레드 먹고 정비하면 되겠다. 욕 먹을 수 있으면 먹고.
이제 3대 차이 난다.
<clears throat>
레전드 잡았네, 방금. 인피 나오냐?
나고도 남아.
그러면 나 집 갔다 와서 먹어.
알아서.
top 밀자. 어, 카직스, 여기.
응, 카리스 보였다, 여기. 끝났어, 끝났어. 16레벨!
필멸자 하나 올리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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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16레벨!
나 가는 중. 아! 뭐야, 우리 팀 쓰레쉬 플래시 뭐 하는 거야? <laughs> 플래시 뭐해?
16레벨! 16레벨이 나가신다!
뭐야, 저거. 나 가는 중. 랜턴 2초.
와우. 길 지려버렸어.
이야.
16레벨 카사딘!
이야.
top 쭉 밀어, 잭스.
오키, 오키.
우리 미드 가자, 이대로. 바로 밀고.
오케이.
이게 바로 카사딘.
데마시아 뒤텔.
Nice, nice, nice.
앞으로 감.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끝나겠다.
<laughs> 뭐야?
이걸 또 잭스가 만들어내네.
썰리셨네? 마오카이 잡아! 나이스.
나이스.
벤펀도 깔끔했다.
16레벨 찍으면 끝이야, 그냥. 카사딘은. 잭스 캐리하고요?
깔끔하다, 깔끔해.
잭스가 뭐야. 오케이, 잭스 강한,
아까 top에서 낚시가 좀 오지.
잭스 강한 정신을 줄 테니까 다음에는 더 멘탈 잡자. 멘탈 나가가지고 카직스한테 3번 연속 뒤진 거 좀 그랬어. 알겠지?
<laughs> 오, 23점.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좀? 오케이.
또 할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수고했다.